나한테 생의 의욕을 줄 자는 누구든지 와라. 내 무엇이든지 지불을 하고 그것을 사리라. 누구든지 와라. 무엇이든지 주리라. 내게 살 의욕을 주는 자가 있으면 내 영혼이라도 팔리라. 난 이제는 그만 이 비좁은 방에서 정처 없는 학문의 방랑을 더 이상은 하지 않으리라.
좋습니다. 선생님이 이 세상에서 원하시는 건 뭐든 이루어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 대신 선생님의 영혼을 제 것으로 한다는 조건으로요.
영혼?
예. 저승을 생각하지 않는 분이 영혼을 아끼십니까? 뭐 그런 것이 실제로 존재하는지도 알 수 없는 일이죠. 저는 존재조차 확실치 않은 걸 두고 선생님이랑 계약을 하는 거니 굉장히 손해보는 일입니다.
그러면 손뼉을 쳐 계약을 성립시키세.
손뼉이요? 이 손뼉을 쳐서 맺는 뭐 계약 뭐 그런 것도 있습니까? 후일의 증거로 한두 줄 적어주셔야죠.
그러지. 무엇으로 써줄까?
이 저희의 계약이 독특한 계약이니만큼 선생님의 피로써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피?